잭 스미스 특별검사팀은 28일 현지 시간 트럼프가 현직에서 저지른 범죄 혐의에 대해 형사소추를 받을 수 있는 면책특권이 있는지 판단해 달라고 연방대법원에 요청했다. 이는 3월 초로 예정된 선거전복심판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으려는 스미스의 요청이다. 스미스는 연방항소법원을 건너뛰는 이례적인 절차를 밟아 트럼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신속히 결정해 달라고 연방대법원에 요청했다. 스미스팀은 트럼프가 전직 대통령으로서 워싱턴DC에서 제기된 선거전복심판 사건으로부터 면책되지 않는다는 타냐 추트칸 지방판사의 판결을 검토해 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 추트칸 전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트럼프의 2020년 선거 결과에 대한 혐의는 당시 그의 직무상 일부이므로 그는 대통령 면책특권에 의해 보호된다고 주장했다. 검찰은 또 트럼프의 이중적인 보호 여부를 판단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다. 변호인단은 트럼프가 탄핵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기 때문에 같은 혐의에 대해 형사재판을 받을 수 없다고 주장했다. 대법원은 이날 트럼프가 면책특권을 받을 자격이 있느냐는 스미스의 헌법소원을 신속하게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다. 트럼프는 오는 12월 20일까지 답변을 해야 한다. 트럼프 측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수천만 명의 지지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 외에는 이 가짜를 재판에 붙일 이유가 전혀 없다며 트럼프 대통령은 정의를 위해 계속 싸울 것이며 이런 권위주의적인 저술에 반대할 것이라고 말했다. 만약 대법원이 사건을 맡는다면 대통령 면책특권 문제는 항소심에서 결정되는 것을 생략할 것이다. 트럼프 측은 지난주 추트칸의 판결을 심리해 달라고 항소법원에 요청했고 추트칸에게도 그동안 모든 재판 기일을 중단해 달라고 요청했다. 트럼프가 대통령의 방어수단으로 삼기를 바라는 대통령 보호 문제는 3월로 예정된 그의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 해결될 필요가 있다. 스미스의 변호인단은 그러나 피청구인이 그의 면책특권과 관련된 청구를 기각하는 판결에 대한 항소는 2024년 3월 4일 시작될 예정인 피청구인에 대한 혐의에 대한 재판을 중단한다며 피청구인의 면책특권 주장이 법원에 의해 해결되고 그의 면책특권 주장이 기각될 경우 피청구인의 재판이 가능한 한 빨리 진행되는 것이 대중에게 매우 중요하다고 썼다. 소송은 이어 피청구인의 주장은 지방법원이 판결한 것과 같이 중대하게 오해를 받고 있다. 그러나 이 법원만이 이를 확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특검팀은 1974년 리처드 닉슨 당시 대통령의 대통령 특권 주장을 기각한 미국 대 닉슨 사건에서 사용된 유사한 방법을 지적하고 있다. 이 경우 고등법원은 워터게이트 시대의 사건 중 하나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속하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대법원은 연방항소법원이 항소할 기회를 갖기 전에 항소를 제기하는 이런 종류의 도박에 동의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라고 CNN의 대법원 분석가이자 텍사스 법대 교수인 스티브 블라덱은 말했습니다. 하지만 2019년 이후 법원이 항소를 신속하게 처리하려는 의지를 훨씬 더 많이 보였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 전에도 이것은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에 동의했을 정확한 종류의 사건입니다. 블라덱은 덧붙였습니다. 특별검사팀은 대법원에 제출한 항소에서 전직 대통령이 법을 어길 경우 책임을 묻는 것보다 우리의 민주주의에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썼습니다. 스미스의 팀은 우리 헌법 질서의 초석은 법 위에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대배심원이 전 대통령이 평화적으로 권력을 이양받은 것을 합법적으로 선출된 후임자에게 전복시키기 위해 연방 범죄를 저질렀다고 고발한 곳에서 이 원칙의 힘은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판사들에게 이제 문제를 제기하라고 촉구하면서 검사들은 세간의 이목을 끄는 이 사건의 본질이 일반적인 항소 절차에서 벗어날 것을 보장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아래 결정에 대한 항소 검토가 항소법원에서 일반적인 절차를 통해 진행된다면 검토 속도가 수개월 동안 최종 결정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록 그 결정이 더 빨리 도착하더라도 그러한 결정의 시기가 이번 학기에 이 법원이 사건을 심리하고 결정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미스는 대법원에 트럼프 팀이 12월 18일 또는 그 이전에 판결 전에, 즉 항소 법원의 족지 전 검토 이 청원에 응답하도록 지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만약 판사들이 그렇게 기울어진다면 법원은 그 취지의 명령을 내릴 것이고 트럼프의 변호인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12월 18일의 시한을 지킬 수 있도록 그것을 빠르게 할 것입니다. 물론 법원은 그들 자신의 일정도 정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은 금요일 마지막으로 비공개회의를 열었고 다음으로 예정된 비공개회의는 1월 5일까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스미스의 요청은 전화회의와 회람된 메모를 통해서도 쉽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통상적인 항소 절차를 통해 나오는 사건들과는 달리 판결 전 확인에는 보통 사표가 아닌 우표가 필요합니다. 신속한 검토를 요청하는 일환으로 스미스는 정부가 통상적으로 14일간의 답변 보고서 대기 기간을 면제해 줌으로써 이 청원서와 답변서를 즉시 9명의 재판관들에게 배포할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법원은 12월 18일 그 주 동안 이 사건에 대한 검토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 후 법원이 이 청원서를 승인하면 스미스는 사건이 승인된 후 14일 후에 당사자들이 서로 교환하여 브리핑을 시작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후 답변은 7일 후까지입니다. 또한 스미스는 당사자들이 아미쿠스 브리핑을 제출할 때 모든 답변서를 제출할 것을 제안합니다. 스미스의 팀은 또한 월요일 DC 순회 항소 법원에 면책특권에 대한 재검토를 신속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대법원에 트럼프 사건의 핵심 쟁점을 신속하게 해결해달라고 요청한 스미스의 항소는 닉슨 워터게이트 시대의 사건의 선례가 있습니다. 당시 리언 자워스키 특별검사는 닉슨이 워터게이트 사건에 대해 논의한 내용의 테이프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연방법원 제도의 세계적 특성과 여러 항소 수준이 일들을 지연시키고 있다고 밥 우드워드와 칼 번스타인은 그들의 책 The Final Days에서 썼습니다. 스미스와 마찬가지로 자워스키는 대법원에 그가 DC 미국 순회 항소 법원을 건너뛰고 문제를 즉시 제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연은 닉슨의 무기였습니다. 법원은 본질적으로 그들의 손에 놀아나는 것이었습니다. 우드워드와 번스타인은 이렇게 썼습니다. 그것은 위험했습니다. 매우 매우 위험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단지 심리를 요청하면서 대법원에 직접 항소를 제기했다고 가정합니다. 그것은 화가 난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워스키에게 그런 이유로 항소법원이 있고 아무도 특별 대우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비꼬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도 아니고 오만한 특별검사도 아닙니다. 대법원은 자워스키의 청원을 받아들여 닉슨이 이 테이프에 대한 소환장을 피할 수 있는 집행권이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판결이 나온 지 몇 주 만에 닉슨은 사임했습니다. 자워스키의 대변인 제임스 도일은 이 도박판을 빅카지노라고 불렀습니다. 이 이야기는 추가적인 세부 사항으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 CNN의 조안 비스쿠핍, 댄 버먼, 크리스틴 홈즈가 이 보고서에 기여했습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